안녕하세요. 주감초등학교 교사 박지숙입니다. 선생님들은 생활 속에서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육각형처럼 똑같은 모양의 도형을 이용하여 평면이나 공간을 완전하게 덮는 테셀레이션의 예를 한번 찾아볼 수 있으십니까? 2학년 2학기 규칙 찾기 수업과 4학년 1학기 평면 도형의 이동 수업에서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으로 테셀레이션이 있습니다. 테셀레이션으로 즐겁고 재미있는 수학 수업을 해봅시다. 정삼각형과 정사각형을 도형의 이동을 활용하여 변형해 봅시다. 학생들에게 정사각형을 제시합니다. 또는 학생들이 그릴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그림이 되도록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중 한 부분을 변형합니다. 변형한 부분을 다른 부분으로 밀거나 뒤집거나 돌려서 변형합니다. 학생들은 스스로 고른 모양으로 나만의 모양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평면 도형의 이동을 활용하여 변형한 모양을 종이에 대고 빈틈없이 그립니다. 학생들이 정한 규칙으로 테셀레이션을 만듭니다. 학생들이 꾸민 모양을 색칠합니다. 학생들이 나만의 테셀레이션을 여러 가지 색으로 다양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들이 만든 테셀레이션 작품을 설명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만든 테셀레이션을 교실에 전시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만든 테셀레이션을 전시하고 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면 도형의 이동을 설명해 보도록 할 수 있습니다. 테셀레이션을 하며 알고 있는 수학 개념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생활 주변에서 다양한 테셀레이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하학적인 무늬를 활용하여 만든 아름다운 예술 작품을 감상하고 학생들과 함께 창의적인 테셀레이션 작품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생활 속에서 다양한 테셀레이션을 찾아 학생들과 즐거운 테셀레이션 수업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소재를 활용한 재미있는 수학 수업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